반가 반가 모첼입니다. 오늘은 마산에 사시는 지인분께서 식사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마산에 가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날씨가 좀 많이 춥기는 한데 버스가 아니라 스쿠터를 타고 가면은 이쁜 영상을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고요. 이렇게 제가 오늘은 마스크를 쓰고 나왔는데 사실 불편해요. 이 마스크를 잘못 산 것 같아요. 자꾸 말할 때마다 흘러내려가는데 제가 이 마스크를 쓴 이유는 요즘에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요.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정말 이 호흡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되게 뉴스나 이런 인터넷 기사 보면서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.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이 이렇게 바이크 타시는 모든 분들 걱정이 돼서 오늘 이 마산 가는 영상 전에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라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그러면 오늘도 즐겁고 좋은 영상 되기를 기대해 주세요. 아침에 나와 보니까 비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젖었어요. 이 방한토시의 단점이 이겁니다. 젖어요. <laughs> 날씨가 많이 굳어서 제 목소리도 촉촉하고 또 차분한 것 같아요. 촉촉은 빼겠습니다. 아무튼 흐린 날씨라서 돌아다니는 사람도 차도 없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앞이 탁 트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공기도 좋고요. 하늘이 정말 이쁘죠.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.
굉장히 천천히 달리고 있죠. 사실 타이어를 교체해야 되는 시기가 한참이나 지났는데 제가 욕심부리고 조금만 더 타자 더 타자 하다 보니까 <laughs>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서 타이어가 종이처럼 얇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펑크실로 막았던 구멍이 다시 뚫리는 바람에 이렇게 바람이 또 빠진 거였습니다. 급하게 약속 장소로 가야 해서 이번에도 임시로 막은 거라 정말 천천히 조심히 달릴 수밖에 없었어요. 달리는 내내 진짜 마음이 정말 조마조마했습니다. 예, 잘 도착했습니다. 30분이나 늦었지만 기다려주신 지인분께서 오히려 걱정하시면서 다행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정말 죄송하고 또 감사했습니다. 오늘은 타이어 펑크 때문에 운전하는 내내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. 물론 지금도 그렇고요. 하지만 어느 때보다 더 느린 스쿠터 위에서 구멍이 또 날까 걱정하느라 추운 줄 모르고 달렸고 또 저물어가는 노을을 슬며시 바라볼 수 있는 여유도 부렸습니다. 모터챌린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